안녕하세요. 무돌이와 무자입니다. 아, 낮에는, 한낮에는 진짜 너무나 그 폭염으로 인해, 인해서 너무 뜨겁고 햇빛이 뜨겁고 더워서 이 밖에 나오기가 무섭답니다. 어, 하물며 이 다육이들은 지금 그 장마비로 인해서 어, 위에 천정은 있지만 옆에 처마 바로 옆에는 이 아이들은 다 오는 비 다 어, 맞았고요. 그래도 무름 현상은 어, 이 아이들은 없답니다. 어, 이쪽, 이쪽 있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그 오는 비를 다 맞고 이 무름 현상은 없답니다. 이 먼로도 어, 비를 맞았고요. 음, 근데 이 피치앤크림이 진짜 이제 어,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시작되니까 진짜로 미어졌어요. 이 로, 로제트도 미어졌고 어, 하엽도 자꾸 내어주고 있고, 음, 이쪽 어, 끝에 아이들은 어, 장마비 이제 맞았는데도 그, 그래도 이제 무난하니 이, 잘 무름 없이 넘어, 넘어갈 거라 믿고, 어, 지금 아, 집에서 방 안에서도 밤에로 열대야가 아, 시작되어서 너무 덥습니다. 에어컨 틀어놓고 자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 더워서 힘들답니다. 지금 아침 일찍인데도 집안이 너무 더워요. 아, 이 아이 꼬지리가 다 됐네. 이 아이 베란다를 옮겨야 되나? 이 아이 어, 어, 흑법사 이러, 이러, 이러다가 한 달 못 버티겠는데. 어, 이 아이는 어, 흑법사는 베란다를 옮겨야 되나. 진짜로 낮에 나오기가 무서워요. 너무나 햇빛이 뜨겁고. 한 달만 버티면 되는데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니까 폭염, 폭염주의보가 문자 자꾸 뜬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버텨주면 이제 한 달만 버텨주면 되는데, 이 아이는 지금 방울복랑이도 이제 완, 예, 통통해요. 그런데 이제 하엽 지려고 이렇게, 에, 이 아이는 무름이 아니고 하엽 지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무름은 아닙니다. 어, 올금, 이렇게 잎장이 올금이 나올 때는 조금 여름에 버티기가 힘드는데 또 올금으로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이렇게 네 개는 올금입니다. 이런 이렇게 색깔이 잘 푸른 빛도 들어주고 잘 들어준 아이들이 진짜 건강하게 여름을 잘 버틴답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일찍 어, 둘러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낮에는 엄두도 못, 낸, 못 낸답니다. 엄두도. 제가 잠시, 아이고 또 우리 또 이렇게 무자가 여기 끝으로 와서 또 있네. 또 이렇게 그냥 엉덩이 들썩하면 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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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다 자꾸, 자꾸 그렇게 놓아 안 놓아주면 안 돼. 이렇게 다육이 풍경을 조금 찍고 제가 또 이렇게 집안에 있는 아이들을 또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 이 상황을. 여기 있는 아이들, 뭐 수영 그 아이들은 다 녹아져 내려버렸답니다. 이렇게 새카머니 여기 다 녹아졌습니다. 조그만 적심에서 뿌리 내리고 있었는데 그 장마비 다 맞고 수연은 다 녹아져 내리고, 여기 바이솔도 지금 이런 아이들은 다 녹아져 내렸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다 녹아져 내리고 이제 가을에 다시 어, 심어줘야 할 것 같아요. 음, 다 녹아져 내린 아이들은 없애버리고 뽑아버리고. 진짜 이 아이는 피핀 바이솔인지 어, 무슨 바이솔인지 진짜로 이 장마비도 강하답니다. 이 오는 비 다 맞고 이 아이들은 다 여기서 버티겠답니다. 이게, 이게 미니, 미니 연꽃, 미니 연꽃 이렇게 사과나무 아래서 어, 놓아가지고 햇빛은 너무 강하니까 지금 반 그늘이 이렇게 그늘이 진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들은 음, 뿌리 잘 내리고 이 아이도 건강하고, 어, 이렇게 사과, 사과가 주렁주렁. 이 사과 좀 보세요. 사과가 풋사과, 이게 부사사과입니다.
수확할 때 되면은 엄청나게 진짜로 딸 것 같아요. 이 사과들 좀 보세요. 튼튼한 사과. 아, 주렁주렁 가지가 찢어지게 생겼네. 태풍 오면 난리네 난리. 이제 이 아이들은 지금 장미는 어, 뿌리 내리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파리가 노릿노릿 한 것 보니까 조금 힘들어하고 있답니다. 장마 때 꽂아놨는데 이끼 다이솔 작업할 때 쓸 이끼입니다. 여기는 이제 완전 그늘, 여기는 조금 햇빛에 노출된 자리입니다. 그래서 색감이 틀리답니다. 한려화, 음, 한려화 진짜 예쁘다. 피고지고를 계속 반복해주고. 음, 사과들 좀 보세요. 엄청난답니다. 아니, 꽃을 한 번에 피워줘야 예쁜데 왜 꽃을 이렇게 피지? 이렇게 뿌리 내리라고 적심해서 이렇게 저기 했는데 이 아이는, 음, 이 아이는 힘들어. 뿌리가 안 내리게 생겼어. 뿌리 안 내리게 생기, 생길 아이. 이 아이는 확실히 뿌리를 내렸고, 어, 여기도 병꽃나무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뿌리를 다 내려서 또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준답니다. 예쁜 꽃을. 음, 제가 이제 지금, 지금은 어, 보여드릴 게 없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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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화단밭이 다 정리되고 또 이제 장마 때 많이 녹아져 내리고 했기 때문에 어, 보여드릴 게 없고, 그래도 꿋꿋하게 사는 아이들은 이렇게 예쁜, 예쁜 또 꽃을 보, 내주고 있, 있답니다. 보여주고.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지금 장마비 다 맞고 이 아이도 강하답니다. 이름을 제가 기억을 못하는데, 음, 두 개 이렇게 사다 심어가지고 꺾고지. 아니, 적, 이렇게 잘라서 옆에다 심어 놓으면 이렇게 뿌리 내려 갖고 크고 있고, 이 코스모스 이렇게 씨앗 맺혀서 떨어지면, 아, 코스모스는 여전히 예쁘네. 그 옛날에 그 코스모스가 아닙니다. 이 코스모스는 그 분홍 색깔로만 하, 아, 한 가지 색깔로만 되는 이 아이는 투톤으로 이, 이 색깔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어, 코스모스 많이 껐네. 이렇게 씨, 씨앗이 자동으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제, 어, 비 올 때 다 작업을 해준 아이들이 많이 컸답니다. 음, 이 국화, 이 국화는 이제 가을 되면 꽃을 피워주는데 꽃을 안 펴도 잎장이 너무 예쁘답니다. 잎장이. 당기는, 당기는 씨가 맺혔네. 씨가. 씨앗이 이렇게 예쁜 꽃을 내어주고 씨앗이 맺혔답니다. 이 아이도, 어, 미국 크로바 이 아이도 진짜로 강하답니다. 이렇게 또 계속 꽃을 내어주고 보여, 내어주고 예쁜 꽃을 내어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 망가져 이렇게 바닥에 이제 안개꽃 다 뽑아내고 망가진 아이들은 다 뽑아내고 정리를 어느 정도 했답니다. 음, 음, 미니 장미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네. 진짜 앙상한 가지만 우두, 우, 우수수 뿌, 잎장이 그 탄저병 나가지고, 어, 다 떨어진 아이들 다시 이, 살아나서 또 예쁜 꽃을 내어주고 있답니다. 어, 예쁘다 예뻐. 찔레장미 이렇게 예쁜 꽃을, 미니장미. 응, 이 아이도 다 이제 살아났네. 앙상한 가지만 남아서 심란했었는데. 어, 예쁘다. 버들 마편초 또 이렇게 새순이 나와가지고, 어, 제가 이제 키 큰 아이는 잘라줘, 잘라가지고, 어, 뿌리 내린다고 심었는데, 에, 살아난 아이가 없는 것 같아요. 뿌리 내린 아이가 여기다 몇 개 꽂아놨었는데. 가만 있어봐. 여기 하나 사랑, 어, 여기 하나 옆에서 순 나오네. 여기 하나 순 나오고 있답니다. 딱 하나 성공했나? 응, 몇 개 꽂아놨었는데 다 안 됐네. 이 아이는 버들 마편초는 가을까지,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핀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키워본 아이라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 게 없어요. 이렇게 꽃들이. 음, 바늘꽃 좀 보세요. 바늘꽃. 와, 이쁘다. 어떻게 조금 이렇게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 어두, 어둡게 화면이. 바늘꽃 이렇게 많이 피워주어야 예쁜데 지금 키가 이렇게 순들은 소복하니 나오고 있는데, 음, 바늘꽃 좀 보세요. 아직도 천천히 또 정리를 해가야 되는데 정리가 덜 됐답니다. 이 바이솔은 많이 망가졌어요. 녹아내리고 진짜 그렇게 예뻤던 바이솔들이 꽃이 피고 또 녹아져 내리고 장마비로 아 이렇게 힘들어 한답니다. 또 이 아이들이 어, 또 이제 살아나서 또 예, 가을에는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clears throat> 아우, 아침이라 좀 목소리가. 이 백일홍 좀 보세요. 백일홍. 백일홍 꽃 좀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진짜로 예쁘다. 와, 백일홍 분홍 색깔. 키가 버들마표처럼 내 키보다 더 커. 이렇게 소나무 솔방울도 달려있고, 지금 음, 나의 꽃길 오솔길은 저기까지 돌아가야 되는데 보여드릴 게 없어서 다시 되돌아간답니다. 어, 내년에는 어, 이, 이 정원, 미니 정원을 조성을 다시 해야 되겠어요. 키 큰 아이들은 뒤로 몰아치기 하고, 이렇게 올해 비가 오는 바람에 그냥 키가 너무나 쑥 컸답니다. 제가 수박 하나 보여드릴게요. 수박 다 뭐 다 녹아져 내리고 딱 하나 따먹었는데 진짜 맛있고 맛있게 먹었답니다. 이 수박이 하나 조그마한 거 이렇게 제가 아, 이 아이 익었다.
익었어, 이거. 이 소리 들어보세요. 이렇게 주먹만한 아이 매달아 놨었는데 이렇게 컸답니다. 이렇게 따먹어도 될 정도로. 수박은 비 올 때는 진짜 땅에 있는 아이들은 땅에서 그 딱 붙어 가지고 썩어 내리는데 이렇게 매달아 놓으니까 어, 녹아 내리지도 않고 진짜 잘 익었네. 이 방울토마토는 자동으로 나와서 이렇게 열어주고 이렇게 다 이제 망가져가 한물 갔습니다. 음, 맛있어. 직접 따먹어야 맛있어. 이렇게 분꽃들 씨앗 다 맺히고 너무 예쁜 모습입니다. 이제 여기에다는 음, 다 이제 여기에 정리하고 어, 배추, 배추 무 심을 겁니다. 그래서 김장 해야지. 아, 꽃들 예쁜 것 좀 보세요. 이 소리 들어보세요. 저거 앞산에서 매미 우는 소리. 앞산이 반달입니다. 반달. 음, 참외가 그래도 달려 있긴 한데 어, 못 먹어. 응, 여기도 달려 있네. 어, 이런 거는 먹을 수, 아이, 안 돼, 안, 안 돼. 이거, 이거 먹을 수 있을라나? 아이고, 파라는 있기는 있네. 이 참외도 장아찌 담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사과 좀 보세요. 아우리 사과. 아유, 너무 많이 달려서 아우리 사과가 작아요. 자라, 자라. 아우, 사과가 비가 오는 바람에 꺽정스럽게 생겼답니다. 지금 색깔이 때깔이 안 좋아. 색깔이. 우리 가정집에서 먹는 거는 그 농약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음 뭐라 그럴까, 그 색깔 색깔은 그닥 판매용처럼 뭐 반들반들하니 예, 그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한두 그루 심어서 먹는 이 사과 과일나무들은 농약을 그냥 기본적으로만 어, 벌레 먹지 않고 저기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만 해준답니다.
아이고, 우리 정원은 이렇습니다. 미니 정원은 다 정리되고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이렇게 사이좋게 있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둘이 서로, 음, 그리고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 음, 항상 붙어 다니고, 음, 떨어지지 않고 둘이 그냥. 아이고, 음, 음. 아, 지, 지금 해가 떠서 이제 오늘 또, 어, 폭염이 시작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원할 때 촬영하고 낮에는 이제 이제 방, 방에서만 있어야 돼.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니. 조금씩 익어가긴 하네, 이 사과도. 무더위, 에, 건강하시고 이 더위 이기자고요. 잘 한 달만 버티면 된답니다. 아, 무돌이야 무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